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ve and it's the show!
더쇼!
안녕하세요. 내꺼 하고 싶은 더쇼 구구즈 내꾸즈의 여땅 여상.
섭깅 형섭.
요 준준 샤오준입니다.
올여름 장마가 드디어 시작되었는데요.
네, 장마를 준비하는 필수템 뭐가 있을까요?
아, 일단 화려한 우산?
오호, 빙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눈에 잘 띄는 착장이 최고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꿉꿉한 습기를 없애줄 필수템도 빠질 수 없잖아요.
맞아요. 제습기 있어야죠.
그리고 더쇼에 인간 제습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어디요?
바로 여기요.
아하,
습기 먹는 요정 섭깅이가 있습니다.
귀여워.
네, 여러분을 괴롭히는 꿉꿉한 습기 저희 내꾸즈가 다 빨아드릴게요. <gasps> 인간 제습기 내꾸즈와 함께 마음만은 뽀송한 장마철 보내시길 바라면서
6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글로벌 투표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투표 앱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첫 번째 후보 2주 연속 더쇼 초이스에 도전하는 에이티즈입니다. 예. 청양고추 매운맛으로 더쇼를 꽉 채울 에이티즈와의 만남 기대해 주시고요.
네, 두 번째 후보 다국적 걸그룹 루키 라필루스입니다. 스포티하고 힙한 스타일링에 MZ girl crush 매력 더한 4세대 next 걸그룹 라필루스의 활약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후보 청량 summer dance prince로 돌아온 김재원 씨입니다. 네, 우주 최강 음악 천재 강아지 moment를 볼 수 있다는 컴백 무대 잠시 후 공개됩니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세요.
더쇼
플레이! SBSM과 세계 각국의 MTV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가 추천합니다.
내꾸즈가 만드는 내 스타일 최애짤 내구하짤.
내꾸하짤. 형섭씨, 오늘 내꾸하짤에 우주 최강 잔망미가 폭발했다는 소문 사실인가요?
그럼요.
그럼 섭킹이가 귀염내서 쳤다는 소문도 사실인가요?
에이, 그건 아니죠. 섭갱이가 내꾸즈 최고 귀염둥인데.
인정하기 싫지만 사실일 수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네, 섭깅이만큼 사랑스럽고 청량 sweet에 우주 최고 cutie까지 한 늑대 소년의 정체는
내꾸하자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모든 가능성을 가진 걸그룹 트리플 S의 새로운 유닛 크리스탈 아이즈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안녕하세요, 더쇼의 섭깅입니다. 후! 오늘의 내꾸와 짤 손님은요, 바로 음악으로 세계를 연결시키는 소년들 앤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We
안녕하세요, 앤팀입니다.
와! 아니, 우리 앤팀분들 한국 활동 첫 시작하자마자 이 반응이 장난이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이번 타이틀곡은 어떤 곡인지 소개해 주세요.
저희 이번 타이틀곡 Firework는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너를 만났을 때 기쁨이나 여러 가지 감정들을 밤하늘의 불꽃에 비유하여 표현한 곡입니다.
네. 정말 한여름밤에 피어난 firework처럼 이 화려한 곡이네요.
와, 저희 가사를 불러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앤팀을 알면 알할수록 제 심장의 속도가 빨라져 가는데요.
앤팀 퍼포먼스 보고 싶다는데요?
헉, 들켰다. 와. 저희 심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글로벌 팬분들의 심장을 위해서 앤팀표 칼군무 퍼포먼스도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칼군무가 정말 내꺼 하고 싶은데요. 혹시 이 안무는 그 앤팀의 소원을 담은 안무인가요?
네, 맞아요. 여러분의 최애 아이돌이 되고 싶다는 소망을 담았어요.
담았습니다.
오, 그럼 오늘 이 내꾸아짤에서 앤팀의 소원을 이뤄드리겠습니다. 팬분들의 최애 아이돌이 될 수 있게 앤팀의 다채로운 매력을 최애돌짤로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내 최애돌짤 만들러 가보자고!
가보자고!
소원을 말해봐. 그럼 오늘 우리 앤팀이 최애돌짤에서 보여줄 매력이 뭔지 한 명씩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저 하루하는 사랑스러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사랑스러워.
네, 유마는 청량한 청춘을 표현해볼게요.
청춘.
네.
Would you like me? 저는 sweet한 뿜뿜으로 가보겠습니다.
Would you like me?
저는 cutie함으로 내꾸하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Cutie cutie.
아, 앤팀 이러면은 우주 최고 최 아이돌밖에 못해요.
아, <laughs> 선배님의 매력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저요? 네, 그럼 저는 이 더쇼의 잔망 매력을 잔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얼른 최 아이돌 매력 보여주러 가보자고! 가보자고! 내꾸하 짤 플레이.
また一人落ちる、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アイドル、金輪際現れない一番星の生まれ変わり、ああその笑顔で愛してるで、誰も彼も虜にしていく、その瞳がその言葉が嘘でもそれは完全な愛。
아이코야. 여러분 모두 내꾸하 짤 저장하셨나요?
밤하늘 불꽃처럼 빛날 Firework 무대와
신나는 센터뷰 무대까지 내꾸할 준비가 되셨다면 잠시 후
만나요. 안녕.
안녕.
글로벌 밴드 아이돌 오디션에서 최종 우승한 실력파 보이밴드
빨주노초 파남보 총천연색 무지개 매력을 담은 하이파이 유니콘의 데뷔 무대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청량함 가득한 퍼포먼스로 화요팅 에너지 선사할 더 뉴식스에 이어
역대급 재미를 보여준다는 반모하쇼에 에이티즈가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 반모하쇼 관전 포인트를 소개해 주신다면요?
일단 저 여상이의 유려한 진행에
오,
승부욕도 끝장나고요. 그리고 웃음 욕심도 끝장나는 에이티즈 멤버들의 대환장 매운맛 콜라보레이션을 보실 수 있는데요.
와, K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준다는 대결 결과 과연 반만 모두의 엔딩을 획득한 팀은 누구일지
반모하쇼 영상으로 확인해볼게요.
더쇼
플레이!
멋진 뿜뿜하는 소녀들 라필루스가 지난주 데뷔 1주년을 맞았다고 해요.
오, 라필루스의 첫 돌 내꾸즈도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
네, 첫 돌을 맞아 파워풀한 걸 크러쉬 그리고 뿜뿜하는 자기애 찍었다는 라필루스.
탄산음료 원샷 한 것처럼 오감에 쾌감이 팡 터진다는 컴백 무대 지금 공개됩니다.
더쇼
플레이! 다음 주 씩씩하게 군백기를 마치고 더욱 깊어진 남성미로 돌아온 한승우 씨의 솔로 무대와
반가운 컴백 스타들과의 만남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어지는 무대 글로벌 팬심 저격에 나선 늑대 왕자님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네, 일본 앨범 차트 3관왕을 달성하고 한국 팬들에게 첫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글로벌 최애 돌을 노리는 다국적 걸그룹
앤팀의 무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아싸 게이드?
꼭꼭 숨겨놨던 댄스 본능을 4년 만에 전격 공개한 댄싱 댕댕이 김재환 씨의 컴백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좀 다른 spicy vibe 보여줄 K 매운맛 전도사
청양고추 에이티즈의 매운맛 엔딩 과연 어떤 모습일지 무대에서 확인해볼게요.
더쇼
플레이!
SBSM과 세계 각국의 MTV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
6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사전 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으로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에이티즈 축하합니다. 네, 더쇼 초이스 에이티즈 소감 들어볼게요.
일단은
네, 2주 연속 더쇼 초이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에이티를 향해 달리는 기차놀이 앵콜도 기대해주세요. 자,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비하인드 더쇼와
더쇼 온라인 채널 더케밥에서 확인해주시고요.
잠시 후 시작되는 더쇼 스타들의 Take It Out, 테크 러붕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화요일엔 더쇼!
더쇼하면 내꾸즈!
내꾸즈하면 화요팅 하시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7월에 만나요.
안녕.
안녕!
에이티니 기차 출발! 기차!
준비 준비 준비.
기차 만들자, 기차!
만들어 만들어.
가자.
여상이부터. 여상이부터. 오케이, 에이티니 Put your hands up.
Let's go!
3, 4 하면 리듬에 맞춰.
흔들어라 머리.